토트넘 일본 투어를 저저번 주에 했었는데 이게 대흥행을 거뒀습니다. 그냥 단순히 관중이 많이 왔다, 재밌는 경기를 했다 이것만이 아니라 손흥민을 응원하러 온 일본 관중들이 엄청 많았어요.
진짜 많던데.
어,
또 이거 보면서
막 사람 끌고 다니던데?
찾은 게 그 비셀고베 선수들이 뭐 유니폼 교환은 할 수 있잖아.
음,
근데 사인을 받아갔다고.
그렇죠.
음,
<laughs>
선수가 선수 사인 받는 건 나는 처음 듣는 것 같은데.
흔치 않지.
그러게, 나 살다 살다 그 호날두 왔을 때도 그때 사인 받았던 선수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는데.
그때는 관중도 사인을 못 받았어요.
그러네. 그러네. 다른 선수가 없긴 하네. 다른 애가 없긴 하네. 그래요? 이제
아무튼 하시죠.
이거 보고 나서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약간 우리가 일본 선수인데도 오타니 응원하는 사람들이 꽤 많잖아요, 한국에서.
그치.
약간 그 느낌인 것 같아요. 일본 사람들이 손흥민을 응원하는 것처럼 우리도 이제 오타니를 응원하고, 그 아시아인이 그 세계 굴지 리그에서 또 맹활약하는 걸 보면은 상관없이 그냥 응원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치? 일단 사람 자체가 멋있기도 하고.
그렇죠.
맞아.
우리도 오타니가 멋있듯이 일본 사람들도 이제 또 손흥민이 멋있어 보일 테고,
야, 그래서 손흥민하고 오타니랑 싸우면 누가 이기냐?
손흥민하고 오타니하고 싸우면
초딩들 막 초딩들 이러고 싸우잖아.
빠따든 오타니가, 빠따든 오타니가 이기지 않을까?
바로 갈드컵이지.
그치? 야, 오타니는 그 야구 배트 들고 싸우면 이기잖아.
그래요.
야, 야구 배트 들고 싸우면 누가 뭘 이기냐?
그럼 흥민이도 그 철봉 신고 싸우면 되는 거 아니냐?
그래요.
그러고 오타니가 이긴다고 하면은 야, 니네 엄마 일본인이야?
이제
하고 바로 패드립 들어가고.
바로 그냥 가불기 들어. 그냥 가도 그냥
거기까지 가냐고.
초등학생들이 그렇지 뭐.
끝이었거든 그러면은. 끝이었거든 그러면은.
그치?
그래요. 이제 이날 54,255명이 왔네요.
정말 많이 왔는데 1위 기록은 아니더라고.
진짜 많이 왔네.
음.
1위 기록은 PSG가 왔을 때 6만 명 넘었었는데 뭐 6만이든 5만이든 이 더운 날에 이렇게 왔다는 게 대단하고 그리고 전날에 트레이닝 마친 뒤에도 사인 받으라고 진짜 엄청난 인원이 운집을 했더라고.
오.
하긴 토트넘이 일본에 온 경우가 거의 없다시피 하니까.
그리고 아시아 최고의 선수니까.
그렇죠.
음.
근데 뭐 아시아를 넘었어 솔직히. 그냥 세계적으로도 스타니까.
그렇긴 해. 그치.
뭐 그걸 일본인도 인정하고 하니까.
일본이 인정했다.
<laughs> 일본 인정하고 세계가 놀랄.
솔직히 이 정도면 하지 않나.
국뽕TV다.
아, 근데 맞지 뭐.
그렇게 따지면 오타니도 한국이 인정한 막 이런 그런 거지. 그러네요.
그래요.
그냥 둘 다 진짜 잘하니까 응원할 수밖에
음.
이제 잘하고
없는 것 같아.
음,
선하고 깔 이유가 없어.
어.
그 논란이 없거든. 깔 게 없거든.